유다서, 믿음을 지켜라. 하나님께서 한 번 주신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은혜를 왜곡한 자들. 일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의 도구로 삼았습니다. 심판의 본보기. 애굽, 타락한 천사, 소돔 등은 불순종에 대한 경고입니다. 거짓 교사의 실상. 이들은 비방하고 교만하며 스스로를 기준 삼아 행동합니다. 겸손한 천사 미가엘. 천사장 미가엘은 사탄과의 다툼에서도 판단을 주께 맡겼습니다. 멸망의 길. 가인, 발람, 고라의 길은 파멸을 향한 타락의 상징입니다. 열매 없는 자들. 믿음 없는 자들은 구름처럼 흔들리고 열매가 없습니다. 에녹의 경고. 에녹은 오실 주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끝까지 지켜라. 기도하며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인내해야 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영광 앞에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